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내일 좀 바쁜 일이 있어서 방송을 하지 못할 상황인데 도저히 방송을 하지 않을 수 없어서 짧게라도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방송을 하기 전에 정말 오늘은 조국 임명과 관련해서 너무나 중요한 날로서 며칠 전부터 예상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변희재 씨와 김정민 씨가 하필이면 이날을 택해서 허위 학력 증명을 오늘 3시에 한다고 하던데 그 예고를 보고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우파의 에너지를 모아야 할 때에 우파의 에너지를 그런 하찮은 일로 낭비를 해서 어쩌자는 것입니까? 다행히도 김정민 씨가 꽁무니를 내려버리는 바람에 빅매치가 성사가 안 돼서 그렇지 김정민 씨가 응했다면은 얼마나 큰 우파 에너지를 이 중요한 시기에 그런 하찮은 문제에 낭비를 했겠습니까? 그런데도 아까 보니까 미디어워치 단독으로 김정민 허위 학력 문제를 방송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라의 국난을 눈앞에 두고 도대체 지금 정신이 있는 것입니까? 없는 것입니까? 그런 문제는 조국의 문제가 정리되고 나서 얼마든지 처리해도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타 방송에 대해서 내가 비난을 하는 것은 당연히 내게 손해가 되는 것이지만은 내 손익을 따지지 않고 방송으로서 할 말은 하겠습니다. 자, 예측됐던 대로 오늘 조국이가 임명됐습니다. 조국이를 임명하는 것을 보니까 문재인이가 국민과 검찰을 쉽게 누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거나 아니면은 윤석열이를 너무 믿지 말라는 그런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윤석열이가 과거 좌파였기 때문에 윤석열이를 믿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겠지만은 그것은 현 정치 상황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 것이고 유연한 사고를 가지지 못한 결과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이는 지금 호랑이 등에 올라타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이 지금 상황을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좌파와 우파의 구분 없이 이제 윤석열이도 본인이 살기 위해서는 본인이 싫든 좋든 관계없이 문재인 일당을 두드려 잡는 길밖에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따라서 조국 부부 동시구속 멀지 않았다고 보여집니다. 이 과정에서 뭐가 나오겠습니까? 문재인 정부의 핵심인 조국이 구속이 되면은 문재인 정부의 비리가 고구마 줄기처럼 엮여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이지요. 문재인 정권 검찰 칼날에 죽느냐 미국의 북폭에 죽느냐의 선택만이 남은 것으로 내 눈에는 보여집니다. 이런 배경하에서 문재인이 남은 3년 안에 사회주의로의 개혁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조국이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저들도 지금 죽기 살기로 마지막 승부수를 띄운 것입니다. 겉으로는 허허 아닌 척 웃고 있지만은 아마 지금 문재인이도 등골에 진땀이 흐르고 있을 것입니다. 이거 국민들이 그냥 눈 뜨고 어어 하고 있다가는 저들은 내년 총선 후에 순식간에 사회주의로의 개혁을 완수해버릴 것입니다.
조국이가 되돌릴 수 없는 검찰개혁을 완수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제는 되돌릴 수 없는 이라는 단어만 나오면은 등골이 오싹해집니다. 검찰을 무력화시키고 공수처로 반대자들을 두드려 잡으면서 자기들 마음대로 체제개혁을 하겠다는 것이지요. 우리 우파 국민들이 이거 그냥 있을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정복이 본격적으로 시작됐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총궐기해야 될 그런 때입니다. 이거 강 건너 불구경할 때가 아닙니다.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닙니다. 자, 이제 대한민국을 사회주의로 개조해서 고려연방제로 북한과 하나로 묶으려는 것이 너무나도 명백해졌기 때문에 이제는 북핵이 아니더라도 문재인 때문에라도 북폭은 피할 수 없는 길이 되어버렸습니다. 대한민국이 사회주의로 가는 것이 뻔한데 미국이 이것을 보고만 있겠습니까? 만약 대한민국이 사회주의 동맹으로 넘어가 버리면은 북한과 중국의 어마어마한 힘이 더해질 것이고 각종 군사기밀까지 같이 넘어가 버릴 것인데 미국이 이것을 보고 있겠습니까? 택도 없는 소리죠. 그런데 드디어 얼마 전에 비건이 결정적인 한마디를 했지요. 트럼프가 앞으로 1년까지 대화를 위해서 노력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프랑스 항모 출동 때문에 중간에 한 번의 혼선은 있었지만은 제가 처음부터 시종일관 주장한 것이 북폭의 스케줄은 미 대선에 맞추어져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노이 회담 전에 특히 자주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비건의 말은 1년 동안 협상을 해보고 안 되면은 내년 미 대선 전까지는 북핵 문제를 강제로 처리하겠다는 얘기지요. 일종의 선전포고라고 보면은 틀림없을 듯 합니다. 자, 그런데 북한과의 협상을 촉구하면서 비건이 한일 핵무장론을 꺼내들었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미국의 확장 억제에 대한 신뢰로 핵무기 프로그램을 중단했는데 이들 나라 위로 핵무기가 날아다니면은 이들 나라가 얼마나 참겠느냐는 것입니다. 오직 했으면은 미국에서 한일 핵무장론을 꺼내들었겠습니까? 이 말은 박원근 한동대 교수 말을 빌리면은 북한이 끝까지 핵을 가지게 되면은 결국은 한일이 핵무장을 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은 북한의 핵이 의미가 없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가치가 있을 때 내려놓으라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사회주의로 바꾸려고 박차를 가하고 있는 문재인 일당, 핵무기를 하루하루 발전시키고 있는 북한, 북폭으로 일타쌍피의 전략을 택하는 길 외에는 다른 답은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9월 8일자 기사인데요. 트럼프가 민주당 바이든과의 양자 대결에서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도 상황이 녹록지 않은데 트럼프가 북핵을 자신이 잘 처리할 수 있다고 민주당 오바마를 그렇게 비난을 해놓고 만약 내년 대선까지 북핵을 정리하지 못하면은 민주당이 그것을 가만히 보고 있고 미국 사람들이 그런 트럼프에게 표를 주겠습니까? 심지어는 대선 직전에 ICBM을 날려버리면은 트럼프는 대선 끝인데 트럼프가 불안해서 북핵을 놔둘 수는 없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조국 임명으로 사회주의로 개조하려는 문재인 일당과 날로 핵을 발전시키는 김정은 일당을 동시에 제지하는 유일한 길은 북폭밖에는 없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하루하루 차분히 대비를 해 나가야 할 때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구독 안 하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